욥기 삼십이 장. 욥이 스스로 의롭게 여겼으므로 이 세 사람이 욥에게 대답하기를 그쳤더라. 엘리후 강론. 그때 나무 진족 부스인 바라, 바라켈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어 욥에 대하여 그가 분을 발하였으니 이는 욥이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의롭게 여김이더라. 이는 욥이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의롭게 여김이더라. 그가 욥의 세 친구에 대하여도 분을 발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답을 발견치 못하였고서도 욥을 정죄하였기 때문이더라. 그때 엘리후가 욥이 말할 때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그들이 자기보다, 자기보다 나이가 많아, 많음이더라. 엘리후가 이 세 사람의 입에 답변이 없는 것을 보자 그가 분을 발하였으니 부스인 바라켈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젊고 당신들은 아주 늙었으므로 내가 주저하여 당신께 들께 감히 내 의견을 보여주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날수가 많은 자가 말을 해야 할 것이요 연수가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쳐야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 안에는 영이 있고 전능하신 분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도다. 사람 안에는 영이 있고 전능하신 분의 영감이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도다. 위대한 사람들이라고 항상 현명한 것이 아니요 나이 든 자들이라고 심판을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게 경청하라. 나도 내 의견을 보여주겠노라. 보라, 내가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으며 당신들이 말할 것을 찾는 동안 나는 당신들의 논리에 귀를 기울였노라. 정녕 내가 경청하였으나 보라, 당신들 중에는 아무도 욥을 설득하거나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었으니 당신들은 우리가 지혜를 발견하였으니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욥을 밀어내셨다고 말하지 못하리라. 이제 그가 그의 말을 내게 직접 표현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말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였더라. 그들이 놀라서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고 말을 그만두었도다. 내가 기다렸다가 이는 그들이 말하지 않고 가만히 서서 더 이상 대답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말하기를 나도 내 몫을 답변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여주리라. 이는 내가 그 일로 가득 찼음이니 내 안에 있는 영이 나를 압박하는도다. 이는 내가 그 일로 가득 찼음이 내 안에 있는 영이 나를 압박하는도다. 보라, 내 배는 구멍 없는 포도주 같고 내 새 술병같이 터질 듯하도다. 내가 말을 해야 시원하게 되리라. 내가 내 입술을 열어 대답하리라. 내가 원하노니 나로 어떤 사람도 의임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하며 사람에게 아부하는 호칭을 붙이지 않게 하리라. 이는 내가 아부하는 호칭도 붙일 줄 모름이니 그리하면 나의 창조주께서 곧 나를 제거하실 것이라. 아멘.